로마의 황제들은 팍스 로마나를 외쳤습니다. 로마의 평화, 로마에 의한 세계의 평화를 외쳤는데 그거를 라틴어로는 팍스 로마나. 로마에 의한 평화를 외쳤던 인물 중에 에이디 구십이 년 도미티안 황제는 황제 숭배를 명령했습니다. 로마의 십일 대 황제 도미티아누스는 황제 자신을 Dominus et Deus라는 말을 사용했습니다. Dominus, Lord and God. Dominus, 주와 하나님으로 숭배할 것을 명령하게 됩니다. 로마 황제는 Dominus이며 로마 황제는 Deus이다. 로마 황제는 주님이시며 로마 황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외치도록 했습니다. 로마의 모든 사람들은 황제 이름으로 지어진 신전으로 나갑니다. 로마의 통치 아래에 있던 사람들은 반드시 이 신전에 가서 향을 피워 제단에 드리면서 카이사 퀴리오스를 외쳐야 됐습니다. 카이사 퀴리오스, Caesar Kyrios, 시저는 주님이시다, 황제는 주님이시다, 이렇게 입을 크게 벌려 외쳐야 했습니다. 잡신을 섬겼던 로마인들은 가능했지만은 유일신 사상을 갖고 있었던 기독교는 도무지 황제를 퀴리오스라고 주님이라고 부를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많은 기독교인들은 순교의 제물이 되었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전부 순교의 제물이 되었습니다. 오직 한 명 남은 사람 사도 요한은 황제 숭배를 거부하다가 체포되어 정치 종교 사범을 가두어 두었던 천혜의 감옥 바트모스 섬에 밧모섬에 유배되어 갔습니다. 모든 사도가 다 순교의 제물이 되고 남은 한 사람 한 제자 요한도 지금 유배지에서 죽음 앞에 놓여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무너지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려옵니다. 교회가 무너지는 소리가 들려와요. 사도들 다 죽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사도인 사도 요한도 유배지에서 지금 죽음의 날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황제의 특명이 아니면 풀려날 수 없는 혹독한 유배지에서 교회 무너지는 소리를 들으면서 차가운 바닥에 무릎 꿇은 노 사도의 모습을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파트모스 섬에서 차가운 바닥에 무릎을 꿇고 앉아서 기도하는 노 사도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오늘 성경 본문 말씀입니다. 그 당시의 상황을 인간적으로 보면 대단한 해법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만약에 인간적으로 해법을 제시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요한아 걱정하지 마라. 내가 저놈의 로마 황제들 다 쓸어버리고 내가 이 땅에 기독교를 번창하게 해주겠다고 말하는 것이 가장 좋은 해법이겠지만은 우리 주님은 그런 해법을 제시하지 않으셨어요. 우리 사람들이 생각하는 해법도 아닙니다. 내가 너를 감옥에서 풀어줄게. 너는 나가서 열심히 있게 로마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복음을 외치라는 이런 소리도 아니었어요. 인간적으로 보면 전혀 아무 희망도 없는, 해법도 되지 못하는 해법을 오늘 성경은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서 우리 주님이 제공하는 해법은 첫 번째, 내가 함께하고 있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함께하고 있다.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보면 일 절에 보면 에베소 교회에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신 이가 이르시되, 우리 주님은 말씀합니다. 내가 일곱 별을 붙잡고 있다. 여기서 일곱 별은 누구입니까? 요한계시록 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그 해법이 나옵니다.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우리 주님이 일곱 교회의 주의 종들을 붙잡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닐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내가 붙잡고 있고 내가 거닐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교회가 다 무너지는 소리가 들려요. 사도들 다 죽었어요. 밧모섬에 사도 요한 유배당해 가 있어요. 교회가 다 무너져서 이제는 이 땅에 교회가 사라질 위기가 온 것 같아요. 근데도 하나님은 사도 요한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일곱 별을 붙잡고 있다. 내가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닐고 있다. 한마디로 하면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차가운 바닥에서 무릎 꿇고 앉아있는 사도 요한에게 계시의 말씀을 던져줍니다. 두 번째로 주님은 내가 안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성경 이 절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그리고 주님은 계속해서 말씀을 하세요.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랬습니다. 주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뭐를 알아요? 내가 네 행위를 알아. 내가 네 수고를 알아. 내가 네 인내도 알아. 악한 자를 용납하지 않은 것도 알아. 자칭 사도들의 거짓을 드러낸 것도 알아. 내가 참은 것도 알아. 게으르지 아니한 것도 알아. 내가 다 알고 있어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아, 내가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해법을 제시하세요. 너의 문제는 다른 것이 아니다. 네 문제는 첫사랑을 잃어버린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어. 내가 너의 행위를 다 알아. 근데 너에게 한 가지 문제가 있어. 그 한 가지 문제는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 사 절은 이 말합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교회에 불어닥친 광풍은 황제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교회에 불어닥친 광풍은 이단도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에 불어닥친 광풍은 첫사랑을 버린 너희의 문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첫사랑, 첫사랑, 여러분 사랑해 보셨습니까? 첫사랑이란 단어를 들으면 어떻습니까?
첫사랑이란 말을 들으니 한 시인이 생각납니다. 김현태 씨라는 분입니다. 이분이 첫사랑이라는 시를 썼어요. 첫사랑은 어떤 사랑인지 한번 들어보세요. 눈을 다 감고도 갈 수 있느냐고 비탈길이 나에게 물었다. 나는 대답했다. 두 발 없어도, 아니 길이 없어도 나 그대에게 갈 수 있다고. 여러분, 굉장히 대단한 표현을 쓰고 있죠. 첫사랑이 뭐예요? 눈을 다 감고도 갈 수 있냐고 비탈길이 내게 물었다는 거예요. 눈 감고 비탈길 갈 수 있느냐? 그때 뭐라 그래요? 나는 대답했다. 두 발 없어도 갈 수가 있고, 아니 길이 없어도 나 그대에게 갈 수 있다고. 이것이 첫사랑입니다. 자신감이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사랑을 위해서라면 어떤 희생도 감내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용감합니다. 어쩌면 이 사랑은 무모하리만큼 예상을 가지고 있는 사랑인지도 모릅니다. 그만큼 첫사랑은 앞뒤를 재거나 계산하지 않는 순수함이 넘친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눈을 감고도 갈 수 있는 그 길, 두 발이 없어도 갈 수 있는 그 길, 길이 없어도 나 그대에게 갈 수 있는 것이 바로 첫사랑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에 대한 첫사랑을 과연 가지고 있는가? 비탈길이 나오면 정말 눈 감고도 비탈길을 오를 각오가 되어 있는가? 두 발이 없어도 정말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가? 길이 없어도 우리가 정말 주님을 향해서 갈 수 있단 말인가? 사도 요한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해법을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황제가 문제 아니야. 황제가 문제를 제시하는 게 아니야. 이단 사이비가 문제를 제시한 게 아니야. 문제는 내 안에 첫사랑을 잃었다는 거예요. 주님에 대한 첫사랑을 잃어놓으니까 감사도 감격도 행복도 없이 망가진 세상, 세상 속에서 그냥 허우적거리고 있는 것이란 말입니다.
클레멘트 오웬이라는 유명한 선교사가 있습니다. 클레멘트 캘링턴 오웬, 천팔백육십칠 년 칠월 십구일 미국 버지니아주에서 태어났습니다. 햄튼 시드니 대학 햄튼 시드니 칼리지에서 공부했고 뉴 칼리지에서 졸업했고 유니온 신학교를 졸업하고 버지니아 대학 University of Virginia에서 의학을 전공했습니다. 신학을 한 사람이 무엇을 위해서 의학을 공부했을까요? 신학만 하면 복음 전파를 할 수 있는데 왜 의학까지 공부를 했을까요? 클레멘트 오웬은 주님에 대한 첫사랑에 빠진 사람입니다. 주님을 너무너무 뜨겁게 사랑을 했어요. 너무너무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면서 그는 무엇은 생각을 갖느냐? 그 당시에 가장 세상에서 낙후된 나라 조선이라는 이름을 듣게 돼요. 나는 조선 땅으로 선교사로 가야 되겠다. 근데 자꾸 들으니까는 어떤 소리가 들려오느냐? 조선 땅은 복음도 필요하지만은 수많은 환자들이 있기 때문에 의사의 자격증이 중요하다. 그래서 신학을 마친 오웬은 주님에 대한 첫사랑 때문에 의학을 공부하기에 이르러요. 그리고 천팔백구십사 년 목사 안수를 받고 천팔백구십칠 년 한국 선교사로 조선 선교사로 임명되어 천팔백구십팔 년 십일월 오일 조선으로 입국하게 됩니다. 오웬은 서울에 와서 한국어를 배울 겨를도 없이 서둘러 목포로 내려가서 유진벨 선교사의 목포 선교부에 합류하여 열심히 한국어를 배우면서 의료 선교를 하며 교회에서 성경을 가르치게 이릅니다. 천구백 년 시월 십이일 북장로교 소속 한국 선교사이며 여사, 여자 의사인 조지아나 횡틴 선교사와 언더우드 목사님 사택에서 결혼식을 올리게 됩니다.
오웬 선교사는 신학과 의학을 공부하였으므로 이 두 분야에 시간을 쪼개 일하다가 보니 과로가 겹치고 기후나 풍토에 적응하기 매우 어려운 처지였습니다. 그리하여 함께 부부가 함께 몸이 쇠약해지고 급기야는 병환이 심해져서 다시 미국 땅에 가서 치료를 받게 됩니다. 치료를 받았으면 미국 땅에서 살아야 될 텐데 주님에 대한 첫사랑 때문에, 조선 땅에 대한 첫사랑 때문에 다시 조선 땅으로 돌아옵니다. 첫사랑에 빠진 조선 영혼을 버려둘 수가 없었습니다. 그의 선교 지역은 전남, 화순, 보성, 장흥, 순천 등 십삼 개 군이었습니다. 그의 주님에 대한 사랑, 조선 영혼에 대한 사랑이 남달리 컸습니다. 한 해에 이백 명이 넘는 사람에게 세례를 줬고 사백삼십 명 이상의 학습교인을 만들어낼 정도로 그는 열정을 다해 복음과 의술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천구백구 년 이월 순회전도를 하던 중 과로로 쓰러졌습니다. 오웬은 급성 폐렴으로 천구백구 년 사월 삼일 토요일 저녁 열 시 사십오 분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렇게 사랑했던 첫사랑이었던 주님으로 인하여 만족했고 그 주님 품에 안기게 되었다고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전라도 쪽에, 왜 전남 쪽에 기독교가 많은 줄 알아요? 이런 사람, 이런 선교사 때문에 많은 거예요. 완전히 첫사랑에 빠져버린 이 사람, 주님에 대한 첫사랑으로 인해서 그 사랑을 기억하고 그 사랑 때문에 비탈길을 올랐고 그 사랑 때문에 길이 없어도 길을 찾아갔고 수없는 고난과 역경을 싸우면서 조선 땅에 복음을 전했던 그 인물 클레멘트 캘링턴 오웬 목사. 수많은 첫사랑을 가졌던 사람들이 조선 땅을 찾아와서 한국교회를 세워놓았고 첫사랑에 빠졌던 수많은 주의 종들을 통해서 한국교회는 세워졌고 첫사랑에 빠졌던 수많은 교인을 통해 우리 주하늘교회도 이 땅에 세워졌습니다. 지금 우리 한국교회는 무서운 풍랑 앞에 서 있습니다. 저출산의 시대, 교회에 대한 신뢰가 완전 파괴된 이 비참한 시대, 그런데 여기에 찾아온 무서운 코로나십구라는 전염병, 교회에 무너지는 소리가 여기저기 들려옵니다. 저는 요즘 기도하고 앉아있을 때마다 자꾸만 들리는 소리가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무너지는 소리. 교회가 막 무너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한국교회가 왜 이렇게 무너집니까? 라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오늘 성경 요한계시록 이 본문 말씀을 저에게 던져주었어요. 주님 말씀하세요. 내가 붙잡고 있다. 내가 거닐고 있다. 사랑하는 주의 종아, 내가 붙잡고 있어. 내가 거닐고 있어. 내가 함께한다. 내가 다 알고 있다. 이거 한 가지만 요구한다. 국가도 문제 아니다. 불신자도 문제 아니다. 전염병도 문제 아니다. 잃어버린 첫사랑이 문제라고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한국교회가 일어날 수 있는 비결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코로나를 이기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전염병도 문제가 아니에요. 불신자도 문제가 아니에요. 세상의 기독교를 억압하는 언론도 문제가 아니에요. 가장 큰 문제는 주님에 대한 첫사랑을 잃어버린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알지만은 내가 첫사랑만 기억하면 뭐든지 극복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의 위기가 왜 와요? 첫사랑 잃어버리니까 가정의 위기가 와요. 교회 위기가 왜 와요? 교회에 대한 첫사랑을 잃어버리니까 위기가 오는 거예요. 주님과 나 사이에 왜 위기가 와요? 주님과 나 사이에 처음 만났던 첫사랑이 망가지니까, 잊어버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마지막 결론으로 오 절은 이렇게 제시하고 있어요. 본문 성경 오 절에 주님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지를 생각해라. 그리고 회개하라. 처음 행위를 가지라. 처음 사랑을 가지라. 만일 그러지 않으면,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네게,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겨버릴 것이다.
여러분이 살 수 있고 여러분 가정이 살 수 있고 우리 교회가 살 수 있고 이 한국교회가 살 수 있는 유일한 비결 한 가지, 그 한 가지는 첫사랑을, 첫사랑을 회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과 여러분 사이에 뜨거웠던 첫사랑이 회복되는 아름다운 감동의 계절을 만들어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에 대한 첫사랑을 찾으셔야 돼요. 여러분, 내 안에 주님에 대한 첫사랑이 있다면 비탈길이 무슨 문제가 되겠어요? 눈을 감고서도 비탈길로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두 발이 없어도 달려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길이 없어도 예수님께 갈 수 있잖아요. 무슨 코로나가 예배를 방해합니까? 무슨 코로나가 주님에 대한 사랑을 배반하겠어요? 문제는 내 안에 주님에 대한 사랑이 없는 것이 문제죠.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돼요. 첫사랑을 경험하지 못했던지, 주님과의 진짜 사랑을 나누지 못했던지, 아니면 첫사랑을 잃어버렸던지, 둘 중에 하나라 생각이 돼요. 여러분이 만약에 주님과의 사랑을 가지, 간직하지 못했다면 주님을 만나서 주님과 뜨거운 사랑을 경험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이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면 첫사랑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복된 역사가 오늘 예배를 통해서 시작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사랑을 회복하셔야 돼요. 그거밖에는, 그거밖에는 길이 없어요. 주신 말씀 꼭 기억하고 첫사랑의 감격과 첫사랑의 행복과 첫사랑의 용기가 회복되는 축복의 복된 거룩한 오늘 예배 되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